어, 오늘은 용성,
산사와.
음.
용성 언니네 왔어요. 잠깐 왔습니다. <laughs> 아, 이게 이제 백화등이지, 백화등.
와, 진짜 이거 철되면 이거 냄새 때문에 저기 입구부터 막 난리 되네.
응, 응. 여기 백화등 보면 난리다, 향이.
십삼 년 됐다.
이게 꼬리풀이에요?
이거
어떤 게?
이거 보라 색깔?
출구 보니까 보통이 아니야.
꼬리풀?
이거 뭐예요? 꼬리, 이거 예쁘다.
꼬리풀.
맹문동? 맹, 맹문동 지금 한창 피가 있다요.
아, 이게 맹문동. 어, 예쁘다.
언니네 용성에 언니 형부네 왔습니다.
맹문동이구나.
맹문동.
예쁘네.
수련한 발 수련.
수련하지?
어.
수련아.
우리도, 우리도, 우리 여기,
응.
여기 꽃이 말랐다.
여기, 여기도 수련이 노란색이거든.
어, 그래.
수련아. 매니저하고 실장하고 셋이. 아우, 여태 밥 먹고 지금 이제 나와서 꼭, 꼭 구경 좀 하고 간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련아. 연못.
맞다.
저기 뭐 감나무도 있고 저기 키위나무도 있고 뭐.
연못이네.
여기 청정지역이에요.
연꽃도 있네. 저 연꽃이죠?
연꽃이 아니라 수련아?
응.
수련아.
목수국이다.
여, 여기 있네.
이거 그거네.
어, 그래.
그거 꽁, 꽁이 비늘.
벌거지, 벌거, 어, 꽁개비름인데, 벌, 어,
껑의 비름, 큰 껑의 비름.
응.
벌거지 비늘이네.
응. 이거 범의꼬리 아니에요?
큰 껑의 비름.
야, 벙커.
밤.
범의꼬리.
백,
이거는 언니 이거 실생화예요?
어, 이거 백일호.
백일홍 그래, 백일홍.
범의꼬리. 우리도 이거 잘 폈다.
저거 봐봐. 저거 우리 봉숭아 물들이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요.
그러네.
맞다.
백일홍.
백일호. 너무 아파.
야, 백일홍 저건 엄청 크다, 꽃이.
응.
저 봐라, 저 꽃, 꽃이 엄청 크네.
백일홍 이거 땅에 땅심 주면 이게 많이 크고 백일호 저것도 그래. 채송화도.
저건 찔레장인가?
그래, 내가 이거 핀다.
백일홍 꽃이 엄청 크네, 하영이.
어, 땅심 받아가고.
야, 저거, 저기 손에 물들이는 저거 아이가, 저거.
봉숭아, 봉선화.
봉, 봉선화.
봉숭아인가, 봉선화.
봉숭아인가.
봉숭아다, 봉숭아 물들이. 장미네, 이거는.
장미, 장미, 아치.
아, 여긴 진짜 생겼다. 이건 뭐야?
없잖아.
수국, 뭐, 저기 에키네시아.
가게에서 어디?
네.
이거, 이거 심어놨다. 백합.
네, 백합. 야, 이, 이건 뭐야? 이거 저 옥자만, 어?
없잖아. 없잖아.
옥자마. 옥자마. 옥자마 꽃이 이런가?
하얀색이고 요거는 비비추고.
장미.
씨앗 내줬네.
어디 백합 주는 거 향수기 하나 주고.
예, 예.
이거, 이거 심어놨다.
잘했어요, 언니.
얘는 백합, 얘는 백합 밭이거든.
음.
백합 밭이라 가지고. 그 줄기 말라가 전부 있잖아.
아, 백합.
어, 전부 백합이라가.
렌, 렌즈 위에도 있네.
향숙씨, 향, <clears throat> 향숙씨 잘 줬다, 언니.
응, 향기 좋다.
벨가못도 있네.
응.
벨가못 이제 막 씨앗을 내줬나.
에키네시아.
씨앗이.
올해
후룩스, 백합,
키가
백합. 부틀레아가 언니 이렇게 나무가 된 거예요?
응, 나무가 돼.
아니, 작년보다 어마하게 컸네. 작년보다. 언니 뭐 키 따시는 거야?
키, 키.
<laughs> 키.
키가 올해는 저거 나는
아유, 부틀레아. 부틀레아가 이렇게 나무가 됐어요. 세상에. 언니 이거 부틀레아 가지치기 해야 되잖아.
원래 얼마나 짧게 짧게 끊었는데도 지금 원래 저네 키가 저 달리 있잖아.
봄에. 어, 끊어줬어요? 가지치기 했는데도 이래?
응.
이야, 부틀레아 굉장합니다.
잘해. 키가 키 저거는 기다란 키고 요건 동글동글한 키지.
어머, 키위가 되게 커.
아이고, 자, 키.
종류가 다르네.
이 참다래 아니에요, 참다래.
다래, 다래.
여기 음.
야, 키가 아주 가름하니 아주.
요건 동글동글한 키고 올해 수나는 게 막 우리는 다 죽고 우리도
우와, 엄청 많이 달렸다.
익었어? 어우, 익으려고 한다.
이거, 이거, 이거 봐. 주렁주렁 달렸어.
어디?
여기요. 엄청 많이 달렸어.
잠깐만.
이거 봐.
자, 주렁주렁? 야, 키. 언니 이거 익었어?
안 익었지?
들, 아직 덜 익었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안 익었지?
음, 아직까지 안 익었어?
작잖아.
익었으면 하나 따먹어 봐봐.
덜 익었어.
아직 안 익었.
맥문동. 아, 지금 저기 매니저가 이거 뭐냐고 그랬던 거야? 맥문동 보라.
상사 앞에 그거는
이거 상사.
이건 뭐예요?
어 그거는 이거는 그거 무화과.
열매.
상사.
아, 먹는 거예요?
응, 무화과.
아, 상사 한참 피었을 때 이뻤겠다.
상사하고 이거는 찔레고 찔레 찔레
상사. 언니 찔레 이쁘다고? <laughs> 찔레.
이거라 이거
야, 찔레.
이거 백화점 이거 꽃필 때 한번 우리 매니저님 한번 오자.
찔레.
이거 향기가 진짜 막 끝내준대.
찔레가 지금도 피고.
그 갑자기 잘 생각 안 나네.
이거 언니 부틀레야 이것도. <laughs> 부틀레. 부틀레야. 야, 부틀레야 진짜.
근데 이거는 거 하나 이어 쓰면 씹어놓고 사서 주는 거 아이가.
응, 부틀레야. 언니 이것도 사초 종류예요?
응.
아, 무슨 뭐 이렇게 무늬가 있네.
응, 그거 이쁘지?
예. 이게 몇 년 된 건데 이렇게 커요?
아니지, 한 해, 한 해 컸는데 그만 크다.
아, 진짜?
응.
이야.
그거 한 개 갖다가 니도 갖다 심어라.
와, 언니, 우리 언니는 땅이 넓어서. 우리는 좁아서 이런 거 심으면 진짜, 이야. 너무 크다, 너무 커. 집채만 해. 사초. 우리는 요런 게 좋아, 요런 거. 요 정도 그냥, 요 정도, 요런 거. 옛날 뭐 요런 거 강아지 풀 같은 그런 느낌. 요런 거.
요거 요만하다.
응? 에키네시아도 많이 심었네. 아이고, 백일홍. 백일홍 언니 병이 왔나봐.
붉은색이고
아, 무궁화 이렇게 겹으로. 이런 색도 있네. 핑크예요, 보라예요?
고기 핑크 핑크.
핑크.
심어놨는 그거는 보라라.
음. 야, 무궁화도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언니 이거 깻잎밭 언니 거였죠? 언니네. 어, 요 깻잎밭도. 하우스만 있는 게 아니네. 그럼 여기도 있고. 깻잎밭이. 백일홍. 백일홍. 어우.
하고 가는 거.
야, 여기는 또 다이, 다알리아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 다알리아 많이도 심어 놓으셨네. 여기는 뭐 땅콩, 파, 여기 고구마, 고구마. 일, 이초도 여기다 심어 놓으시고, 일, 이초. 야, 일, 이초 심어 놓으시니까 엄청 커졌네.
가게에서 집에 요, 요거 심어놨대.
호랑나비. 야, 당아욱이네, 저거. 당아욱. 당아욱. 또 찔레, 찔레. 찔레도 심어 놓으시고.
오가피.
아, 저게? 가시오가피? 음,
오가피에 가시 있죠.
음. 가시오가피래. 강아지 있다, 저기.
이거 이쁘네. 흰색 거 봐라. 여다가 막 섞여가 있네.
언니, 강아지 못 보던 강아지인데?
샤프란.
아니다, 그거 저, 저,
흰색 샤프란이야.
어, 샤프란.
있었던 거라.
음, 있었던 거예요? 흰색 샤프란, 뭐 마편초, 백일홍, 가시오가피래, 가시오가피.
아이고, 흰색 샤프란. 글쎄요, 수선화 밭이래.
수선화 밭이라. 수선화하고 그거 저, 저, 봄에 피는 꽃 아있나?
음,
전부.
예, 그거 튤립이나 뭐 봄에 피는 꽃, 예, 많다.
봄에 피는 거 전부 뿌리로 그거 했는 전부 그거
예. 뿌리 하는 거. 음.
음, 촛불,
밭이라.
석류가, 석류가 엄청 달렸다.
촛불 맨드라미 뭐.
이거 아예 치자다, 치자.
음.
석류에, 석류다.
석류다, 석류. 석류다.
이거 자두나무야, 이거. 자두나무.
석류 맛있는데.
예.
자두나무고 석류나무가 여기 있지.
예, 석류 많이, 많이 달렸네.
석류나무가 여기.
난 석류 저 까갖고 이거 그냥 막 먹어요.
<laughs> 석류나무.
세상에 이걸 어떻게 관리하세요?
그, 하우스인데 저 밑에까지다.
세상에.
이 천오백 평인데.
아니, 이걸 어떻게 관리하세요?
요런 채송화도 있네요. 어, 이것도 희한하네. 언니, 이거 채송화 맞아요?
어.
이야, 채송화 종류도 뭐 많네요. 음. 와. 청정지역 용성에 이렇게 청정지역인데도 한낮에는 그냥 아주 덥습니다. 초화야, 얘가 초화. 초화. 초화.
근데 네가 주는 백일홍이
또 얘가 하영이 커가지고 저건 줄 알았어.
응.
그거 뭐야, 하영 큰 거 꽃. 어, 이거 우리 집에서 내가 준 거라고 언니?
어, 어.
근데 이렇게 하영이 크다고?
어, 어.
와.
그게 땅에 숨겨놓으면 화형이 그래 커지더라고.
자, 장미도, 장미도 저 이쁜 거 저 나.
장미.
요래, 요래 들어가고.
<laughs> 장미 다 줬어. 언니 이거 장미를 빨리빨리 가지치기. 사계 장미죠, 사계.
자기 장미인데 지금은
어, 가지치기를 해주면 새순이 나와서
봄에, 봄에
진짜 크네.
또 그냥 장미가.
이뻐가지고 이거 한번 떼기 싶다.
음.
그렇죠.
언니 농사가 많으니까 손이, 손이, 손이 못 가,
응, 그렇지 내가 이거. 씨 받으려고.
저절로, 저절로 또
제대로. 그래가지고,
그래, 요, 요, 나, 나 또 싸다, 이래.
떨어진다, 이거.
어, 이렇게,
예.
저거 좀, 조금 더, 더 있거든,
이렇게.
아니, 좀 더 있다가 해.
응, 끝나.
음, 씨 받는다고? 음.
씨 받아.
어, 작년에 이쪽으로 토풀, 토풀 많았는데 토풀 다 비워냈다네요. 져가지고. 다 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요 꼬리풀 좀 있네.
꼬리풀이 아니고.
응. 아,
응?
껑에, 저기, 범의 꼬리.
범의 꼬리, 범의 꼬리.
범의 꼬리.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그죠?
응? 아, 나도 우리, 응, 저기, 자기나무 옆에 이렇게, 어, 어, 지금, 어, 이렇게 피었어, 나도.
범의 꼬리. 그거 얼마나 이쁘다. 어, 이거 지철이라 갖고, 이거.
응. 이게 흔하잖아, 이게, 그지?
흔한데도 생명력이 얼마나 질긴동.
응. 응, 흔한데, 응. 야생하지. 톱풀 다 비워냈네, 언니.
음, 이제 짐에 비 내고 내년에 또 올라오고 그러겠지.
응. 어, 나도 그럼 자기가 준 거 비워내?
음.
이렇게 잘라버려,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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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순 또 올라왔다가.
밑둥까지? 어, 그럼 내년에 올라오고? 어, 음, 알았어, 알았어. 아, 이 벼 냄새가 너무 좋다.
더 좋죠.
어, 이, 벼 냄새가.
옛날에는 벼가 많이 숨겼는데, 요즘.
응. 이 벼의 그, 그 냄새 있잖아. 많이 나왔다, 이 벌써.
아이고 언니 뭐 가지 따주고 호박 따주고 쪽파 파 따주고 고추 따주고 호박을 뭐. <laughs> 언니 박도 있네. 박. 어 아니야 아니야 나 박. 야 들어봐. 야 호박 호박 박.
박, 박 찍어요.
우리 서울 사람들은 이런 거 참 그 시골에 살던 우리 서울 구독자님들은 이런 거 참 좋아해. 이렇게 박, 박나물. 언니 그거 이쁘다. 언니 진 거. 이거 찌짐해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야, 야.
가가니 튀김
언니 이제 그만 따셔. 언니 아스타가 그냥 이렇게 커.
씨가 흘러가지고 이봐라.
응.
이거 나오는 거 봐라.
그건 뭔데요?
이 씨가 흘러가지고 이거.
응, 천인국, 천인국.
씨가 흘러가지고.
응, 천인국이지. 요건 뭐예요, 이 흰 꽃은?
잔디 꽃잔디.
음, 아, 잔디 꽃잔디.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거 깻잎은 또 얼마나 따야 돼요?
아스타.
이거 깻잎 따는 게 얘 먹는데.
깻잎 이거.
언니 이거 깻잎 저 뒤에 보면 하우스도 큰 거 있어.
예.
응, 예?
가겠다. 뭐가 찍어라 뭐가.
어, 깻잎 이거 재미, 재밌지. 깻잎이 비싸잖아. 어, 이십 장 해갖고 뭐 이천 원. 응. 언니 형부는 이제 깻잎 농사 져가지고 또 재미있다 하시네요.
아니, 하우스 안 와도 이렇게 노지도 이렇게 괜찮아요.
응. 어, 수국이잖아. 언니 이게 뭐가요? 모가가 뭐 감이 열렸나 했네.
뭐가 많이 열리나. 그래 날씨 너무 뜨거워 밤이 다 탔다 봐라.
음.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냥 뭐 감만 타나 그냥 꽃도 다 타고 그냥 사람도 타고,
맨드라미 저거 저 색깔도 꽃분홍색도 이쁘잖아.
응. 감도 타고 뭐 다 탔네. 날씨가 너무 뜨거워갖고 아유, 아이고 가야, 가야 되는데 어디 갔노 다. <laughs> 아, 저기 나오시네. <laughs> 언니 어디 가시려고? 언니 가봐. <laughs>
이거 봐라 이거 꽃 핀다.
아, 아, 큰 껑에 비름.
꽃 핀다.
아, 큰 껑에 비름. 어. 뭘 그렇게 한번 따라 갖고 오노? 매니저.
소고기 소고기 나는 얼마나 꼬리 크노.
아이고 또 꽃 구경 잘하고 점심 얻어먹고 그래 갑니다. 이야.
참 흔한 꽃이지만 이 백일홍이 참 늦가을까지 피워주고 하니까 화려하고 진짜 흔하다고 얕보지 마라. <laughs> 백일홍이 참 쌩쌩하네. 와서 보니까. 박을 언니가 기어이 따서 실장 실장 준다고 언니가 박을 따고 계십니다.
다시 가져와야 된다.